예, 안녕하세요. 빈센트 재판부 펀드입니다. 예, 아, 제가 팔 일오 연휴를 기념해서 산타를 데리고 지금 부산으로 가고 있습니다. 예, 근데 제가 차로 가는 게 아니라 버스 타고 기차 타고 이동 예정입니다. 예, 산타가 이제 오십일 일밖에 안 됐는데, 어, 오늘로 오십이 일이네요. 그래도 예, 지금 제가 이렇게 가방 넣어서 이 안에 산타 있어요. 산타 지금 보이나 모르겠는데 제가 지금 뭐 그 뭐냐 여기 안에 산타 있어요. 잘 보이실지 모르겠어요. 근데 제가 뭐 지금 뭐 핸드폰 장비까지 챙길, 핸드폰 거치대나 뭐 그런 거까지 챙길 여유가 없어가지고 필수품을 챙겨서 지금 부산 가고 있습니다. 예, 산타가 예, 저랑 이 안에 있는데 지금 무사히 무사히 제가 산타가 뭐 소란 일으키지 않고 오십일 일 된 중, 중강아지, 아지 완전 하루 강아지, 하루, 하루 강아지인데, 아, 여튼 산타가 진돗개, 블랙탄 진돗개 답게 의젓하게 부산까지 갔으면 한 마음이 전 너무 간절합니다. 제가 걱정이 돼서 지금 점심도 못 먹었어요. 아, 지금 좀 걱정이 돼가지고, 예, 예, 오줌 마려워서 뭐 제가 뭐 어떻게 할까 싶어요. 물도 안 먹었는데 물은 제가 부산에 도착할 때 다 되면 한 모금 마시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아, 네, 그럼 출발합니다. 이제 지금 시간이 삼십육 분인데 사십오 분에 버스 탑니다. 물 하나 사놓고 저는 산타를 데리고 여기 안중터미널에서, 어, 지제역간 버스 탈 거예요. 예, 어, 안녕하세요. 빈센트 재판국 펀드입니다. 예, 저는 지금 비 맞은 지렸습니다. 왜냐면 차가 우산 안에, 우산, 우산이 차 안에 있어가지고 우산 가지러 갔나? 비를 좀 맞았어요. 그리고 산타 이번에 장거리 가는 거 첫 외출이에요. 그래도 이렇게 잘 버텨주고 있습니다. 산타야, 산타, 아빠랑 다섯 시까지는 좀 참자, 알지? 우리 산타 너무 의젓합니다. 제가 케이지에서 밥 먹고 장난감 가져놓고 훈련을 조금 시켰는데 그게 적중해서인지 아니면 정말 산타가 타고나게 의젓한 건지는 어, 앞으로 행보를 좀 더 봐야 알겠죠. 예, 산타는 에스알티 안에서도 낀 소리 한번 안 내고 잘 가고 있네요. 예, 껌을 열심히 먹고 있습니다. 제가 사진 찍은 걸 좀 쳐다보고 잠깐 껌을 멈췄네요. 음, 그래도 이제 대전이니까 부산까지 한 시간 반만 더 버텨줘라 산타야. 고마워.
산타가 음, 지금 연휴를 맞아 저랑 할머니 할아버지 와가지고 지내고 있는데 어제 의자에서 뛰어내려가 한번 깨갱했어요. 그러니까 한 대여섯 시간 정도 다리를 잘 못 쓰는 것 같던데 지금 또 보니까 잘 뛰어다니고 멀쩡하네요. 네, 그래서 당장 응급처치까지는 안 해도 될 것 같고, 음, 제가 구월 일일쯤에 삼 차 접종하러 산타랑 같이 동물병원 갑니다. 그때 한번 의사 선생님 소견 이리저리 만져보고 뭐 특이사항 없는지 한번 확인, 아이고 손가락이 왜 이러니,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제 정말 놀랐습니다.